이번에도훅야될것 같은데. 도 후파 도 힘. 이리 가면 안 돼. 이이스위 아, 초피아 왜. 슬래치지, 고아 어, 뭐야, 셋 들어왔는데? 직출? 직출 들어왔어. 조그만한 상 앞에 붙어 있어. 조그만한 상 앞에 엎드려 있어. 아이틀 같았다 이새끼야 엘라살에우야지 음. 아, 이방 아, 이방 침실 침실 위에 있어요 침실 위에 r 어, 마의 아이방이었어요 처음 아이방. 뭐 저기, 보는데 어 이거 1 Last 아이방. 아니 저기 저기는 뭐냐? 아, 뭐 모르겠어. 그건 사라졌다. 화장실 안으로 갔다. 화장실 안으로 야, 이거 저핫다 다음 학교 있는데, 그래, 우리 가짜핫딱이 없어서 소용없어 기질 있네. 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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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 짤, 컷 짤, 짤 하나 더 있는데, 근데 펀안 하나? 안 아, 돼. 네. 빨개 안 뭐, 와. 뭐마와 있어. 알 베이커리 안 와. 아포폴란드알아 베이커리 알아어 근데 진짜 게임인가? 게임인데? 헷갈리네. <laughs> 오. 진짜 세 명. 오. 한명더한명 더. 아스트. 아. 비일인데 어. 까비. thank you What is the other behind the table? 한번 사고 싶어.